성경 본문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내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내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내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아멘.
아멘. 잠깐 동안이지만 이 설교를 준비할 때 어, 제 마음을 다시, 다시 한번 잡아봅니다. 오늘 제목 어, 너는 내 것이라, 이 앞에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어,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어, 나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어, 혼란이 올 때가 가끔 있습니다. 내가 과연 어, 이 사회 그리고 이곳에 이 순간에 어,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음, 필요한 존재인지 예, 가끔 내 스스로 힘들 때마다 어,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에서 음, 혼란과, 혼란과 이 두려움 속에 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라. 어, 이 말씀은 저희에게 주시는 단순한 어떤 위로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당신의 자기의 백성에게 주시는 어, 정체성을 음, 확실하게 알라는 하나님의 선포인 것입니다. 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신 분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여기서 하나님은 어, 두 번 강조를 하십니다.
음, 첫 번째, 창조하신 분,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지으신 분입니다. 저희를 창조하시고 저희를 지으신 분이라고 두 번이나 강조하십니다. 우리는 우연하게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음, 실수로 태어난 인생도 아니고 음, 그저 그저 어쩌다 보니 생긴 인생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지으심을 받은 모든 인생이고 모든 삶입니다. 각자의 인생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 안에 놓여져 있는 인생들이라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개인적으로 예전에 누군가의 컬러링이었는데 항상 그분에게 전화를 걸 때마다 항상 이 말씀이 나왔거든요. 지명한다는 것은 거기 사람을 부를 때 정확하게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동현아라고 부를 수도 있고 성준아라고 부를 수 있고, 멀리서 누가 부를 때 내 이름을 부르면 돌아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의 인생을 지명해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또한 오늘 성경 말씀에 두려워하지 말라. 음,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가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필요한 존재인지, 세상에 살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인지 어, 의문이 들 때, 이 내 정체성에 어떤 의문이 들 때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이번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이 절 말씀은 우리 삶에서 매우 현실적인 어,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말씀 가운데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라는 성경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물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불이 없을 것이다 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고난이 없다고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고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음, 어, 믿음, 이 신앙이라는 것은 음, 고난을, 어떤 시련을 피하는 능력이고 어떤 기대해야 될 가치가 아니라 이 고난 속에서 어, 내 이런 시련 속에서 이 어두운, 이 힘든 이 삶을 살아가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항상 옆에서 동행하여 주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어, 여기서 물과 불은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여러 가지 어, 힘듦, 고난, 음, 각자의 그 삶 속에서 다가오는 어떤 어려움, 그런 것들을 상징합니다. 어, 나이가 많건 적건 그 시간마다 어, 그 살아가는 그런 장소, 공간마다 어, 누구나 그런 시간을 겪습니다. 어, 살아온 연수만큼 음, 그 과거 속에 살아갔던 여러 가지 시련들, 지금 생각해보면 큰 시련과 큰 어떤 어려움이 아니었는데, 근데 그 순간 살아가는 그 시간의 당사자들은 그게 최고의 힘듦이고 고난입니다. 근데 누구나 그 시간은 지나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항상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그 동행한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음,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다 보면 아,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어, 조금이나마 느끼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선포하십니다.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여기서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의 구원자라고 소개하십니다. 그리고 어, 단어 뜻 자체로 보면 되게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뭐냐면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주었고 라고 음, 성경에 말씀하십니다. 이 속량물이라는 것은 값을 대신해서 치렀다는 뜻인데, 어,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지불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냥 거저 음, 음, 공짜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항상 대속물을 주어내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애굽 땅에서 구원하실 때 그 애굽을 속량물로, 치러준 것처럼 구약에서 그랬던 것처럼 신약에서 우리 모든 인생, 삶, 우리 어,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 하나님께서는 또한 다시 한번 속량물로 무언가를 값을 치릅니다. 그 무언가의 값이 속량물로 대신한 것이 바로 신약에서 완성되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대신해서 속량물로 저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음, 삶을 살아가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인생 속에서의 가치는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 어, 어, 성취를 이루거나, 그리고 또한 우리가 어, 세상에서 요구하는 어떤 가치라든가 어, 목표라든가 그런 것을 어, 성취했을 때 우리의 존재의 가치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우리가 우리이기 때문에, 어, 물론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죄를 짓고 나약한 존재들임은 저희는 깨달으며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아무런 죄 없고 존귀하신 예수님을 희생해서까지 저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게 마음속으로 믿겨지게 되면, 또 느끼게 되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감사하고 큰지 살아가면서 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이 사랑을 내가 대갚을 수 있을지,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 음, 그런 목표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오늘 성경 본문 사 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 우리는 각자 인생들이 하나하나 귀하고 존귀한 인생들이라는 것입니다. 어, 사 절에서 음, 하나님께서 놀라운 고백을 하십니다. 저희에게 너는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 너는 어디 어디에 쓸모 있는 존재, 내가 너를 어, 이런 쓸모로 너를 택해서 불렀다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냥 어, 이 세상에 있는 것 자체로 보배롭고 존귀한 음, 그런 인생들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가 나에게 어떻게 잘해서 음, 주일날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성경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규약대로 열심으로 내 음, 인생을 성찰해가면서 열심으로 살아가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존재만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무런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음, 세상은 우리에게 항상 음, 세상 살아, 살다 보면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요구하는 것이 뭐냐면 항상 증명해야 되죠. 내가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 이 세상에 쓸모가 있는 사람인지, 음, 학교, 회사, 또 그 어느 공간에서도 우리는 그것을 증명해야 어, 된다는 사실로 세상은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에 대해서 어떤 성과나 어, 성취 그런 것을 또한 기대하고 바라봅니다. 음, 그리고 어, 열심으로 어, 어떻게 보면 경쟁해서 음, 경쟁해서 이기고 어, 그런 것들을 또 어, 소망하고 그렇게 또 세상에서 또 음, 좋은 쪽으로 비교해서 음, 승리하는 쪽으로 어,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음, 음, 우리가 증명하고 그리고 경쟁에서 이기고 세상에서 요구하는 그런 목표를 성취한 그런 인생만이 세상에서 인정하고 부러워하며 어, 나도 그렇게 되고 싶다는 음, 마음을 가지게 하는 인생들일 것이지만, 우리가 어떤 성취를 하거나 어떤 나의 그런 어떤 능력치를 증명해 내거나 그리고 어떤 경쟁에서 이기지 못할지라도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 인생 자체 그리고 우리를 어, 하나하나 지명해서 불러주실 만큼 그 존재로서 얼마나 소중하고 보배롭고 귀한 인생들임을 성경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냥 음, 우리가 생각했을 땐 이미 우리가 어, 계획된 하나님의 계획돼서 지명해서 불러주셨고 어, 예수님을 대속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을 그 당시부터 우리는 이미 어, 사랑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어, 세상에서 사랑받는 존재가 아니라 어, 우리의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어, 마무리하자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은 어, 우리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또한 상처 입고 고난에 지쳐있는 우리, 우리들의 인생들에게 이로 인해서 우리가 누구인지, 내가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내 스스로의 정체성이 흔들릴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내가 너를 창조했다. 그리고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다. 그리고 내가 너와 어, 끝까지 함께한다. 그리고 내 인생은 세상이 보는 것과 달리 내 눈에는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인다. 음, 그런 말씀으로 선언하신 것입니다. 음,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잊혀지지 않고 제 각자의 삶 가운데 잊지 않고 놓여 있을 때 우리가 음, 막연히 생기는 그 인생의 앞날에 대한 두려움, 이 현 상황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어, 내가 힘들 때, 지칠 때 어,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임을 잊지 않고 그 하나님의 사람임의, 음, 사람임을 깨닫는 나의 진실한 정체성을 깨달아 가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어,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잊지 않고 갈 때, 어, 우리는 그 세상 삶 속에서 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음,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예수님이 음, 나의 아버지시며 나의 형제이시며 음, 나의 친구이시며 나와 평생을 함께하는 동행자이심을 선포하고 그리고 내 마음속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이 두려움, 막연하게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어, 떨쳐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세우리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어, 세상 인생을 살 때 어, 각자의 시간대에 맞게, 각자의 나이에 맞게 여러 가지 찾아올 고민들에 대해서, 고난에 대해서 어, 그 고난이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그 고난을 바라보는 내 마음가짐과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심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상황에 맞게 우리가 겪어야 될 것을 겪고 또한 그 겪음으로 인해서 더 많은 하나님에 대한 나라에 대한 성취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나아갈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이루어지니 정말 참 기쁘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오셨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또한 각자의 가정에서 또 방송으로도 들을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희생해 가면서 속량물로 대신한 인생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값을 치르고 우리가 다시 구원받아 인생을 살아갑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대신해서 살아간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 삶 속에서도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인생을 잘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한 옆에 있는 친구들과 같은 지인들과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덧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같이 신앙생활하며 같이 믿음으로, 나 혼자만의 믿음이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음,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신뢰를 갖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만드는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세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기원하고 기도합니다. 음, 마침으로 기도하겠습니다.